자, 이렇게 폼 롤러가 있다면 내 주변 근육들을 더 쉽게 이완시켜 줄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우리 폼 롤러로 쉽게 할 수 있는 옆에 있는 중둔근 스트레칭 가볼 거예요. 아래쪽에 있는 다리는 펴고 위쪽에 있는 다리는 세워주세요. 가능하신 분들은 두 다리를 쭉 펴서 가셔도 좋은데 너무 아프실 수 있거든요. 팔꿈치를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우리 요 옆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왔다 갔다 하셔서 풀어줄게요. 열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번에는 요 옆 라인 전체를 다 스트레칭 해준다는 느낌으로 무릎 위에서부터 옆 라인 따라서 쭉 허벅지 옆면을 스트레칭 해줍니다. 그대로 하나, 다시 둘, 셋, 넷. 지금도 안 아프신 분들은 두 다리 다 올려서 가시면 자극이 더 강해지겠죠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좋아요. 반대쪽도 가볼게요. 껍질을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요 엉덩이 옆부분 생각하시면서 하나, 꾹 눌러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폼 롤러를 허벅지 옆면으로 내려서 다시 열 개. 하나, 길게 길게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번에는 허벅지 앞면을 풀어볼게요. 엎드리신 상태에서 폼 롤러를 종아리 위쪽, 허벅지 앞쪽에 두시고 그대로 왔다 갔다 하셔서 풀어볼게요. 둘, 배에 살짝 힘주셔서 허리 너무 이렇게 되지 않도록 가볼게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좋아요.